안녕하세요. 수호신당 선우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신을 모시게 된 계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좀 많은 일들이 있어서 얘기가 좀 길 것 같아요. 어, 저번 화도 길었지만 그래도 끝까지 봐주세요. 음, 여러분, 저는 내림굿을 받은 제자는 아닙니다. 그런데 이제 하지만 신어머니는 계십니다. 계셨습니다가 맞는 표현일 것 같아요. 신어머니는 계셨습니다. 어, 돌아가셨어요. 음, 예, 그 부분은 좀 슬퍼서 좀 담아두고 싶고요. 이따가 뭐 어떻게든 나오겠죠. 음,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 음, 차근차근 말씀드릴게요. 저는 흔히 이제 이렇게 말하면은 좀 부정적인 얘기가 될 수도 있지만 이제 무당 이제 제자분들께서 싫어하시고 좀 부정하시는 그런 케이스인 무불통신의 제자예요. 무불통신은 이제 무불, 불교의 법이 없이 통신, 신을 통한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신내림을 받지 않고 신을 통하는 것을 뜻합니다. 제가 그 무불통신 케이스 중에 하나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정말 어렸을 때, 정말 어렸을 때, 음, 그러니까 무불통신이란 단어도 모르고 아무것도 몰랐을 때, 그때부터 좀 많이 그런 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지금 생각하면. 그 한 가지 사례를 예로 들자면은 저희 집이 이제 여기 신당집 말고 저희 본가가 있죠. 저희 집이 이 층 집이었어요. 여기 신당 말고 이제 어머니가 살고 계시는, 어머니 아버지가 살고 계시는 본가. 음. 일 층에서는 부모님이 소소하게 식당을 하시고 이 층은 가정집이었어요. 음. 제가 정말 어렸을 때 악몽을 꿔서 부모님 방에서 잠들었을 때가 있어요. 부모님 방에서 잠들었는데도 거기서 악몽을 꿨어요. 지금 생각하기로는 막 누가 죽는 꿈인데 지금, 지금은 정확히 꿈 내용은 정확히 기억이 안 나고요. 어, 그래서 이제 어머니 방에서 이제 누웠다가 일어나면은 바로 앞에 창문이 보이는 그런 구조였어요. 그런 구조였는데 제가 악몽을 꿔서 딱 눈을 떴는데, 떠서 딱 일어났는데 창문에서 그 흔히가 우리가 생각하는 저승사자 있죠? 갓 쓰고 검정 옷 입은 그 사람이 왼쪽으로 갔다 오른쪽으로 갔다 저한테 쑥 오는 거예요.
무서워서 고개를 휙 돌렸어요. 고개를 휙 돌리면은 이게 문을 통해서 거실이 보여요. 거실에 뻐꾸기 시계가 하나 있는데 그 뻐꾸기 시계가 이제 울릴 타이밍이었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그 시계가 고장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 시계가 고장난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뻐꾸, 뻐꾸고 이렇게 울리더니 그 창문을 통해서 이렇게 뻐꾸기가 나와요. 이렇게 뻐꾸기가 이렇게 나오는데 뻐꾸기에서 웬 남자 얼굴이 뱅글뱅글 돌아가는 거예요. 진짜 무서워서 그새 이불 푹 덮어쓰고 진짜 오들오들 떨다가 기-, 지쳐서 잠들었었어요. 근데 그 다음날 이웃분께서 돌아가셨어요. 이제 이웃분께서 돌아가셨는데 제가 어머니한테는 이제 흐르는 소리로 그 얘기를 했었어요. 나 이런 걸 봤다. 근데 그 이웃분의 얼굴이 이제 어떻게 하다가 그분의 사진을 보게 됐는데, 그래서 이웃분의 얼굴이 그 뻐꾸기 시계 뱅글뱅글 돌아가고 있던 그 얼굴이었던 거예요. 그렇게 해서 그런 사례가 저한테 있었고요. 어렸을 때부터 감이 진짜 좋았어요. 그러니까 남들의, 지금 말해서는 제가 점사를 본다고 표현을 할 수 있겠지만 그때 당시에는 뭐 그런 걸 전혀 몰랐으니까 남들의 점사를 막 보고 어? 막 내 입에서 그냥 나오고 어렸을 땐 그런 거 진짜 몰랐죠. 음. 근데 이제 무당이 되기 전에는 안 좋은 일이 친다고 하잖아요. 안 좋은 일이 친다고 하는데 저는 이제 조금 정신적으로 많이 쳤던 것 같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금전적으로는 저는 많이 쳤다고는 생각을 안 해요. 아, 제가 좀 긍정적인 면모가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laughs> 네, 금전적으로 많이 썼다고 좀 힘들었던 건 좀 정신적으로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우울증을 진짜 많이 겪었어요. 그러니까 우울증이 누가 다, 누가 돌아가셔서 우울증이 걸리면 아, 괜찮아졌는데 또 무슨 일 때문에 우울증이 또 발병하고 또 괜찮아졌는데 또 그 우울증이 끝남과 동시에 또 무슨 일이 발병을 해서 또 우울증 치료를 받고 이런 게 진짜 많았어요. 그래서 사람 사이에서 굳이 그 나이에 겪지 않아도 돼야 할 일들을 너무 겪고 인간관계도 치고 그랬어요. 그래서 근데 건강이 제가 몸, 정신이 안 좋으면 몸도 안 좋아진다고 이제 몸도 건강도 그렇게 좋은 편도 아니었고 제가 살면서 의지할 공간도 되게 많이 사라졌던 것 같아요. 그게 제 징조였던 것 같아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저는 가족들이랑은 그렇게 친하지는 않습니다. 특히나 그 앞전 영상에서 얘기를 했던 친누나가 저는 이제 숨은 무당으로 갔으면 좋겠다고 했잖아요. 친누나는 저랑 또 종교가 달라요. 저는 이제 이제 무당으로 활동을 하고 있지만 친누나는 정말 독실한 기독교 신자셔요. 응. 그래서 서로의 종교에는 터치를 안 하는? 그래도 제가 누나한테 이제 무슨 일이 생길 것 같다 싶으면은 얘기는 해요. 가족이잖아요. 기도하다 공수 받은 게 있으면 얘기는 해줘요. 그, 그런 거는 예의라고 생각을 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그래도 이제 듣는 거 판단하는 거는 큰 누나의 몫이니까.
그래서 근데 하지만 가족들이랑 그렇게 저는 친하지는 않고, 그래서 외부에서 사귄 인간관계에 많이 의지를 했어요. 근데 외부에서 상, 사, 세, 사귄 인간관계라고 해도 넓은 편이 아니었고요. 좁고 깊게 가는 타입이었거든요, 저는. 음. 근데 여기서 또 일이 발생을 해요. 제가 이제 받아야 되는 사람들 뭔가 친다 그랬잖아요. 근데 저는 그래도 저에게 적당히 쳤다고 생각해요. 저에게는 적당히 쳤고 그 주변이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나에게 베풀어주고 사랑해준 사람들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외할머니가 정말 저의 특별한 날에 돌아가셨고, 제 생일날 돌아가셨고, 그런 일들이 있었고, 그리고 외할아버지는 제가 이제 초등학생 때 무슨 올림피아드 이런 걸 나가게 되는 건데 그 올림피아드 기간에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저에게 특별한 날이었죠. 이제 제 성적을 발휘를 할 수 있는 그런 거 시간, 시기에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친구가, 저는 친구가 딱 한 명 있거든요. 친구도 한 명 죽었고, 이거 그 친구에 대해서는 이제 나중에 얘기가 나올 건데, 그리고 저를 많이 챙겨주신 선생님들, 진짜 몰래 몰래 막 참고서나 이런 거 막 몰래 몰래 챙겨주셨던 선생님, 저에게 항상 진로 상담을 해주셨던 선생님, 그분들이 돌아가시고, 그렇게 돌아가신 분들이 많았어요. 어린 나이부터 진짜 장례식장 엄청 갔어요. 그러니까 어린 나이에 성인이 되지, 되기 전에는 장례식장 가지 말라고 하는데 저에겐 엄청 소중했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저는 갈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그때까지는 이런 일들이 저에게 벌어진다는 게 무속에 대해서 잘 몰랐으니까 저도 아, 그냥 사람 사는 게 이런가 보다 라고만 생각을 했죠. 어린 나이 치고도 이건 너무 생-, 성숙한 생각이긴 하지만. 그래서 그러다가 이제 제가 고등학교를 그만두게 됐어요. 그때도 이제 사람 사이에 문제가 생겨서 학업을 그만두게 됐고 사회생활을 시작을 했는데 <clears throat> 그때 사회생활을 했을 때 지인들, 이제 사회생활 하면서 만나게 되는 분들이랑 점집을 진짜 많이 갔던 것 같아요. 점집을 진짜 많이 갔는데 하나같이 저한테 선녀가 왔다, 할머니가 왔다, 어? 신을 모시지 않아서 그런 일들이 생긴다, 이런 얘기들이 엄청 많았어요. 지금에서야 알죠. 오대할머니 이렇게 오셔가지고 음, 불리시고 이런 거. 뭐, 오대할머니가 몸주시니까 대신 할머니라고 하죠. 그러다가 한 무당분을 뵀어요. 한 무당분을 뵀는데 그분께서는 저에게 다른 무당분들과는 좀 다, 조금 다르게 얘기를 하셨어요. 그러니까 네가 신의 길을 가야 되는 건 맞다. 하지만 네가 가고 싶어하지 않아 한다. 그냥 많이 베풀고 빌고 살아라. 이렇게 얘기를 하셔서 그때부터 저는 이제 사람들 봉사활동 다니는 거, 기부하는 거에 좀 많이 관심을, 그러니까 하나의 터닝 포인트가 된 것 같아요. 음. 정식적으로 이제 무불통신이 된 것은 이게 신내림 굿을 받지 않았다고 했잖아요. 근데 굿을 통해서 무불통신이 된 건 맞아요. 그 신내림 굿은 아니었어요. 이제 한마디로 말하면 딸, 다른 말씀으로 드리면 퇴마굿이, 이제 퇴기굿이라고 저는 얘기를 하는데 사람들이 알기엔 퇴마굿이 좀 더 들리기 편하죠. 네, 퇴마굿을 받은 후였어요. 제가 이 집 저 집 엄청 많이 다녔다고 했잖아요. 이 집 저 집 엄청 다니다가 물론 친해지신 분들도 있고, 근데 그런 사람들은 또 그런 사람들만 만난다고 제 주변 사람들도 무당집을 좀 자주 가는 사람들이 많았고, 특히나 빙의에 시달려서 지금에서야 제가 얘기, 생각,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지만 그때 당시엔 몰랐죠. 근데 빙의에 시달려서 영안이 뜨여지신 분, 이제 귀신을 보는 눈을 갖고 있는 계신 분이 있었어요. 음. 계신 분들도 되게 많았고, 아니 뭐 환청이 들린다거나 이런 분들 많았어요. 그렇게 막 이 집 저 집 전전하고 다니다가 조금 멀리, 지금 어떤 우연한 계기로 조금 멀리 떨어진 지역에 무당 한 분을 만나게 됐는데, 그 무당분은 그래 똑같이 너도 너 신내림 받아야 되는 팔자 맞아. 근데 너를 힘들게 하는 것은 신이 알아달라는 표식으로 해준 게 아니라 너의 조상이 너를 힘들게 한다, 너를 힘들 눈을 가린다, 이렇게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려고 했어요. 넘어가려고 했는데 그 다음날 퇴마굿을 하자고 저한테 제안을 하셨어요. 근데 아 내가 그래봤자 지금 일하고 있어봤자 파트타이머인데, 어딘가에서 일을 하고 있는 파트타이머인데 아 돈을 엄청 쏟아붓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 무당분께서, 그 제자분께서 본인의 신령님이 너 그냥 해주래, 너 그냥 해주래, 너 돈 받지 말고 해주래, 너 근데 그 정도로 급하대, 빨리 이분을 보내드려야 된대 라고 해서 제가 그분, 그분한테 이제 나중에 뭐 밥을 사드리고 이런 행동은 했죠. 저는 빚지고는 못 사는 성격이라서 이거 해드리고 퇴마굿을 했는데, 그 퇴마굿을 할 때 이런 그런 귀신들이 벗겨진 거잖아요. 이제 제 자리에는 신령님들이 앉을 수가 있게 됐나, 된 거잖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이게 항상 이게 따라다녀야 되는구나. 무속인 개인적 생각, 생각입니다. 그래서 제 자리에 앉을 수가 있잖아요. 그때 신령님들이 기다리다 기다리다 저를 지켜주시다 지켜주시다 안 되겠었나 봐요. 그래서 그 퇴마굿 하는 자리에서 이제 마무리가 될 즈음에 말문이 터진 거예요. 내가 누구다, 내가 누구다.